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할 영작의 최종 목적지는 가정법 과거이고요. 이 책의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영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1번에 보기 나는 글러브와 배트를 가지고 있다. 봅시다. 순서를 잡아보면 나는 1번, 다음 가지고 있다 2번, 글러브와 배트를 3번이에요. 이거를 영작을 해보면 I, 그 다음에 가지고 있다 have, 다음에 글러브하고 배트니까 a glove and a bat 이렇게 되는 거죠. I have a glove and a bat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우리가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셀 수 있기 때문에 a를 썼고요. 그 다음 bat도 셀 수 있기 때문에 a를 썼어요. 얘는 have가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래서 뒤에 글러브하고 bat이 목적어로 오는 삼형식 문장 구조가 되겠어요. 다음 2번 나의 엄마가 지금 여기에 계신다. 순서 잡아봅시다. 나의 엄마가 1번. 그 다음에 계신다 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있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 계신다. 그 다음에 여기에 3번, 지금 4번 이 순서로 합시다. 자, 나의 엄마가 라고 했기 때문에 my mom이죠. My mom. 그 다음에 계신다라는 말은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 있다라는 말은 비동사 써야 되죠. 근데 엄마가 있기 때문에 is를 씁니다. My mom is 이렇게 되겠죠. 여기라고 했기 때문에 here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지금이라고 했기 때문에 now를 쓰면 되겠죠. My mom is here now 이렇게 되겠죠. 이때 is는 일형식 동사로 쓰였거든요. Here도 부사고 now도 부사예요. 자, 근데 우리가 here이라는 말은 장소고요. Now라는 말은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부사가 세 종류가 있거든요. 장소, 방법, 시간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부사 쓰는 순서 보통은 장소 먼저 쓰고 방법 쓰고 시간 이 순서로 이제 부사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here이 장소였죠. 그러니까 얘를 먼저 썼고 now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뒤쪽에 쓴 거죠. 그래서 my mom is now here 이렇게 쓰지 않고 my mom is here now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장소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방법 있으면 방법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쓰기 때문에 그 순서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3번 그 소년은 주의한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 소년은 1번이죠. 주의한다를 한 번에 같이 보는 것 같은데, 자, 얘는 주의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이다 플러스 주의하는이 합쳐진 겁니다. 그럼 이다에 해당하는 걸 2번, 주의하는을 3번으로 볼게요. 자, 그럼 그 소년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boy가 되겠죠. The boy. 그 다음에 이다라고 했으니까 is 쓰겠죠. 그 다음 주의하는 이라고 했으면 careful이죠. Careful 이렇게 써요. 그래서 the boy is careful 이렇게 하면은 그 소년은 주의한다 라는 말이고, 이때 is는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careful이 형용사가 보어로 오는 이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 4번 그는 집에 있다. 그는 1번, 있다 2번, 집에 3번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 그 다음 있다 라고 했으면 is, 집에 라고 했으니까 at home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러면 he's at home 이렇게 되겠죠. 이때 is는 일형식 동사고요. after home이 부사구라서 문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전체 문장은 그래서 일형식 문장 구조라는 거죠. 다음 나는 식기세척기를 가지고 있다를 만들어 볼게요. 나는 1번, 가지고 있다 2번, 식기세척기를 3번이 되겠죠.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가지고 있다 했으니까 have. 다음 식기세척기가 영어로 dishwasher이거든요. 말 그대로 식기를 세척하는 거예요. 식기가 이제 dish, 그 다음에 세척하는 거 washer 이렇게 해가지고 식기세척기는 dishwasher인데 우리가 얘 셀 수 있죠. 그래서 a를 붙입니다. I have a dishwasher 이렇게 되는 거죠. I have a dishwasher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have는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dishwasher이 목적어로 오는 전체 문장은 3형식 문장이죠. 다음 6번 케이트는 그 가수를 만난다. 케이트는 1번 만난다 2번 그 가수를 3번이 되겠죠. 그러면은 주어 케이트, 그 다음에 만난다 라고 쓰면 meet이죠. meet. meet인데 거기다 뭐 붙인다? s를 붙여요. 왜냐면 케이트가 3인칭 단수기 때문이죠. Kate meets, 그 다음에 그 가수라고 쓰면은 the 붙이고 singer 쓰면 되겠죠. 그러면 Kate meets the singer 이렇게 될 거고, 이때의 meets는 3형식 동사거든요. 그 뒤에 the singer이 목적어로 오는 문장 전체 구조는 3형식 문장 구조가 되겠어요. 다음 7번에 너는 너무 많은 초콜릿을 먹지 않는다 라고 했어요. 그럼 너는 1번 먹지 않는다, 2번 너무 많은 초콜릿을이 3번이죠. 자, 너는 이렇기 때문에 you 하시면 되고요. 다음 우리가 먹다가 영어로 eat 라고 쓰는데 먹지 않는다 라는 말은 부정문이잖아요. 우리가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바로 not을 붙이면 안 되고 앞에다가 do를 쓰고 not을 써야 되고, you가 주어니까 do를 썼죠. 만약에 앞에가 3인칭 단수면 does를 쓰고 not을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먹다에 eat을 씁니다. 근데 이제 do not은 줄이면 뭐가 되죠?
don't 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you don't eat 이렇게 줄여서 한번 읽어볼게요. 그 다음에 뒤에 너무 많다고 했기 때문에 too를 쓰시고 그 다음에 초콜릿 셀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센단 말이에요. 그래서 much라는 그 형용사를 쓸 거예요. much. 얘는 셀 수 없는 명사랑 같이 쓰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chocolate. chocolate 이렇게 됩니다. You don't eat too much chocolate 이렇게 되겠죠. You don't eat too much chocolate 해가지고 이때 do not eat 부분에 eat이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chocolate이 목적어로는 삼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에 나는 너이다 예요. 나는 1번, 이다 2번, 너 3번이죠. 나, I, 이다, am, 너, you 이렇게 됩니다. 간단하죠? I'm you, I'm you 이렇게 됩니다. 이 형식 동사죠. 뒤에 you가 보어로 오는 이 형식 문장 구조입니다. 다음 9번 나는 많은 사과나무들을 심는다. 나는 1번 심는다 2번 많은 사과나무들을 같이 봐야 되겠죠. 그럼 나는 여기 때문에 I 쓰시고요. 우리가 심다라는 말은 plant라는 동사를 써요. plant. I plant. 그 다음에 많은 사과나무라고 써요. 많은 사과나무. 사과나무 셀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해당하는 단어 many를 쓰고요. 그 다음 사과나무는 영어로 apple tree. 네, 나무들이 있으니까 s를 붙여서 trees가 되는 거죠. I plant many apple trees. 이때 plant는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many apple trees가 목적어로 오는 전체 문장 구조는 삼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 마지막 10번. 너는 3시까지 너의 일을 끝낸다. 너는 1번, 끝낸다 2번, 너의 일을 3번, 3시까지 4번 이렇게 되겠죠? 자, 너는 이라고 했으니까 you고요. 끝낸다 라고 했기 때문에 finish. 끝낸다. 너의 일이니까 your work가 되겠죠. Your work. 3시까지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까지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뭐가 있냐면 until이라는 말이 있고 by라는 말이 있거든요. Until 있고 by가 있는데 이 두 개는 우리나라 말로는 둘 다 뭐뭐까지라는 뜻이지만 until은 그때까지 계속 쭉 해야 돼요. 쭉 계속하는 느낌이 드는 게 until이고 by는 어떤 거냐면은 완료입니다. 완료. 완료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3시까지 너를 기다릴 거야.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I will wait for you until 3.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는 until을 써요. 3시 될 때까지 계속 쭉 기다린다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처럼 너는 3시까지 너의 일을 끝낸다 라고 했으면 you finish your work, 끝내는 건 완료하는 거죠. 그때만 끝내면 된단 말이에요. 그게 뭐다 그래서 by를 쓰고 3를 쓰면은 너는 끝내야 해, 너의 일을 3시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You finish your work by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finish는 3형식 동사고요. work가 목적어고 by부터 3는 부사구니까 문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전체 문장 구조는 3형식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